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소마젠 최근 2거래일 동안 엄청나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 이 고점 10,000원 이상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절대로 모르시면 안 되는 이 굉장히 중요한 재료들과 이에 따른 가격 전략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소마젠은요, 이 유전체 분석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에 따라서 현재 바이오 기업으로 분류가 되고 있죠. 네, 여러분들 최근 우리 증시를 보게 되면 이 돈의 흐름이 명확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2022년 상반기에 바이오주들이 대장주로서 작용을 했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4월부터 지금 11월까지 가장 이제 시장에서 주도주는 바로 2차 전지였다라는 겁니다. 자, 2차 전지에서 지금 12월부터 어디로 다시 옮겨오고 있느냐? 바로 이 바이오 쪽으로 다시 돈이 이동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 바이오주 특성상 항상 연말에서 연초에 굉장히 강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시면 나중에 또 바닥권에서 수배, 수십 배 급등했을 때 고점에서 물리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소마젠 그 중에서도 오늘 역대 최고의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만큼 수급이 엄청나게 몰리고 있다. 즉 세력 큰 손들이 개입을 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들이 왜 이렇게 지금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지 이 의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히 알고 가셔야겠죠. 자, 바로 정확한 투자 포인트. 현재 바이오주가 수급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뭐 그저께는 화일약품, 그저께는 영진약품 이런 식으로 이 같은 바이오 섹터 내에서도 수급이 계속해서 옮겨 다니고 있다라는 건데, 이 얘기는 즉 지금 바이오 섹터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수급이 몰려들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세력의 수급들이 포착이 되고 있고요. 최근 코로나가 재유행이 조짐이 되면서 이 진단키트에 대한 수요가 다시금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소마젠 앞으로 적자에서 흑자 기업으로 바로 turnaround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재료는 바로 적자에서 흑자 turnaround 할 때다라는 겁니다. 자, 이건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고요. 네, 우선 13일, 14일에 저에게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소마젠 단기 전략 받아가신 분들은 현재 25%가량 수익을 보고 계실 겁니다. 자, 하루 만에 수익이 났죠. 이렇듯 지금 시장에서는 무조건 단기 관점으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건데, 자, 매수가 6,700원 부근 이렇게 잡아드렸고요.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상한가로 직행을 했습니다. 자, 상한가까지 우리가 수익을 보진 못했지만 그래도 적당한 선 8,500원까지만 봤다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25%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달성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멈출 것이 아니라 앞으로 추후 조정 나오고 나서 다시금 전고점 이상으로 더 돌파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 1차 단기 가격 전략 못 받아 가신 분들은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2차 가격 전략 다시 받아가셔서 최소 30%에서 많으면 뭐 100%까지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 충분히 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바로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참여 방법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이 소마젠에 대한 2차 가격 전략에 대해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12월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앞으로 바이오주들 엄청나게 뛸 수밖에 없다라는 점 늦게 보시면 늦습니다. 정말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최근 시장이 굉장히 안 좋죠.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한 번 더 크게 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 겁먹을 게 아니라 우리는 저가 매수로 진입을 한다라는 거고요. 최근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만큼 위에 번호로 저에게 굉장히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도대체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디서 사고 팔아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다 라고 많이 문의를 주셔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컨텐츠를 제작하게 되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일은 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네, 구독자 되어주시는 겁니다. 네, 제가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고 모두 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선착순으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최근에 정보만 빼가시고 그냥 나몰라라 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으셔서 네, 이렇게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다라는 점에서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그리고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영상 마지막에 선물 하나 가져왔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이지만 아직까지 바닥에서 시작도 안 한 종목, 앞으로 수배, 수십 배 급등할 수밖에 없는 종목까지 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꼭 집중해서 끝까지 많은 정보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자, 가끔 영상이 조금 지난 것 같다라고 하셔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기 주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 영상이 계속해서 업로드가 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보고 계시다면 이 타점 자체가 유효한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네, 문의 주시면 됩니다. 네, 최근에 이 소마젠, 이 모더나의 유전체 분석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요 공급처, 거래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모더나가 굉장히 많은 매출을 냈죠. 이에 따라서 현재 이 파이프라인을 기존 9개에서 10개 수준인 것을 무려 100개로 10배 이상 지금 늘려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지금 실적이 엄청나게 급증을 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 바이오 기업에 있어서 유전체 분석 서비스는 기본 옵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급사가 파이프라인이 많아질수록 이 소마젠에서 현재 서비스하고 있는 이 유전체 분석 서비스에 대한 수요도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이에 따라서 소마젠 지금 영업이익이 4분기 연속 적자 기업이었지만 이번부터는 바로 흑자 turnaround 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현재 모더나는 이제 mRNA 플랫폼을 바탕으로 이제 46개의 파이프라인을 지금 개발 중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앞으로 100개까지 늘리겠다라는 건데 지금으로부터 2배 가까이 이제 늘리겠다라는 거죠. 자, 이 암세포는요, 유전자 돌연변이 발생이 수반이 되기 때문에 이 유전체를 검사하는 게 반드시 필수입니다. 하고 싶어서 하는 선택이 아니고 반드시 해야 되는 절차이기 때문에 이 지금 모더나에서도 어쩔 수 없이 이 소마젠의 유전체 검사 서비스를 반드시 사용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기존에 이게 지금 46개에서 100개까지 늘어난다. 당연히 이 전체 검사 수요가 증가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소마젠 앞으로 이런 영업이익이 눈에 띄게 개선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죠. 자, 이에 따라서 매출액이 지난해 10억 수준에서 40억까지 무려 4배 가까이나 늘었고요. 앞으로 이 파이프라인 증가에 따라서 최소 100억까지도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지금 적자에서 이렇게 흑자로 turnaround 하고 있는 구간인 것만큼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보시면 영업이익이 30억 적자에서 계속해서 늘어났다가 작년부터 폭이 좀 좁아졌죠. 매출액이 좀 늘어난 덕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흑자 turnaround를 한 만큼 앞으로의 실적 개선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아무래도 주요 공급사가 모더나인 만큼 이 모더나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히 높은 편인데 지금 여기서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그 성과들이 직접적으로 현재 실적으로 드러나고 있다라는 점에서 앞으로 소마젠의 이런 실적까지도 눈에 띄게 개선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주식의 꽃은 무조건 적자에서 이렇게 흑자 전환을 할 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4년 연속 영업이익이 적자였다라는 것은 그만큼 굉장히 수익성에서 부진했다라는 건데 그 오랫동안 깨지 못했다라는 것을 이번 연도부터 돌파를 했다라는 것은 분명히 이 내부적으로 개선이 엄청나게 뚜렷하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주가 역시도 이에 비례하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외국인 기관들 이렇게 실적이 뚜렷하게 개선이 되는 종목군들로만 굉장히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도 크게 보면 아직까지 저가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나중에 또 추가적으로 엄청나게 이렇게 급등하고 나서 올라가고 나서 보면 또 고가에서 여러분들 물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모든 주식은 뜨기 전에 지금부터 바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네, 그런데 모든 종목은 추격 매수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항상 상승이 나오면 이렇게 조정이 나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저가 매수를 잘 공략을 하시는 거겠죠. 앞으로 하단 8,000원에서 7,500원 선까지도 우리가 열어놓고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시장의 변동폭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우리 여러분들 매수가 정확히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목표가도 마찬가지고요. 앞으로 영업이익이 적자 마이너스 70억 수준에서 플러스 100억까지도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가치적인 부분들을 평가를 해본다면 앞으로 12,500원 이상 쭉쭉쭉쭉쭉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목표가까지도 정확하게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7205-2725번으로 이렇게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가격 전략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결국 이 주도주를 찾으셔야 된다라는 건데 결국 시장에 맞는 주도주는 돈이 많이 몰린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돈이 왜 많이 몰리냐? 바로 이 재료가 굉장히 강하거나 혹은 실적 개선, 즉 성장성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겠죠. 자, 이렇듯 앞으로 2023년도도 특정 섹터에 돈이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최근 2차 전지에서 바이오 쪽으로 수급 이동이 계속해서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자, 이런 부분들 영상으로 바로 캐치하셨다면 이제는 가격 전략만 받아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게 키포인트이고 지금 장기적으로 엄청나게 하락을 시켰죠. 원래 3만원 가까이 되던 종목이 지금은 뭐 8,000원, 9,000원대입니다. 자, 보시면은 계속해서 지금 주가를 의도적으로 하락을 시켰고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장대 양봉이 하나씩 보이시죠? 자, 지금 이 세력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현재 매집을 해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지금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 자, 수급이 점차적으로 많이 몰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느 순간 준비가 되면 그때부터는 폭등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때는 여러분들 잡으시면 당연히 가격적인 리스크가 따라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뜨기 전에 바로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현재 미국에서 이 코로나19가 재유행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어나면 그만큼 키트에 대한 수요도 늘어날 수밖에 없죠. 자, 여러분들 소마젠 역시도 이 진단키트 관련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LDT라는 진단키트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는 만큼 최근에 확진자 수가 미국에서 다시 한번 늘어나고 있으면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판매량으로 반영이 될 거고요. 그 판매량 역시 당연히 소마젠의 매출액으로 잡힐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근 모더나약 매출과 이런 자가 진단키트에 대한 매출액 부분들이 더해진다면 주가는 가파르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거 바로 중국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현재 중국에서 도시봉쇄를 본격적으로 해제할 것으로 보이고 있죠. 이에 따라서 상해라든지 이런 베이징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느 정도 일부 해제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 나머지 소도시나 지방에 있는 지역들은 아직까지 도시봉쇄가 해제가 되지 않고 있는데 앞으로 내년부터는 본격 해제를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내에서 여러분들 의약품 사재기 현상이 일어나고 있죠. 자, 그만큼 이제는 중국도 이 자가치료를 해야 되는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이 진단키트 역시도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정말 지금 없어서 못 팔 정도다라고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코로나 관련주들, 특히 뭐 치료제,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올해에 다시 한번 이런 매출액 영업이익을 성장시키기에 좋은 시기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 봤을 때 현재 소마젠 역시 좋은 환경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점에서 절대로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다. 저항선을 이제 뚫었다. 아직까지 1차만 올랐다. 자, 여러분들 대부분 바닥권에서 수배, 수십 배 급등하는 종목군들 보게 되면은 자, 대부분 이렇게 1차 상승 때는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근데 나중에 2차, 3차, 4차까지 상승을 했을 때 이제서야 고점에서 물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자, 지금 남들이 그렇게 관심이 없을 때 지금부터 눈여겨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이 소마젠의 진단키트 중국에서 과연 얼마나 많이 보급이 될지, 얼마나 많이 팔릴지에 대해서 정확한 부분들 이 수치적으로 알고 가신다면 이 종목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가격 전략은 완전히 마스터를 하신 겁니다. 네, 최근에 나는 종목 선정을 도저히 못하겠다, 너무 어렵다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컨텐츠 제작을 하게 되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러한 자료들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위에 번호 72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소마라는 두 글자 보내주셔서 이 자세한 리포트와 추가적으로 구독이라는 문자까지 보내주셔서 가격 전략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선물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바로 2차전지 장비주이고요. 아직 바닥에서 시작도 안 한 종목, 최근 2차전지 관련주들 급락 나오고 있지만 이 종목은 이제 시작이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2차전지 시장의 흐름을 보게 되면 이 돈의 흐름이 계속해서 옮겨갔습니다. 이게 주기적으로 계속 그랬는데, 자, 작년 4분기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완성차 업체들이 급등을 했죠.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제 배터리 완성차 업체들이 급등을 했고요. 세 번째로는 바로 소재, 그리고 네 번째는 바로 폐배터리 관련주들, 그리고 리튬 관련주들까지도 급등이 나왔었습니다만 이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아직도 안 올라간 종목이 바로 이제 장비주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장비주 중에서도 당연히 주도주를 고르셔야겠죠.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 종목은 장비주 중에서도 탑픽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LG에너지솔루션에 현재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LG에너지솔루션은 배터리 시장에서 점유율 1위 기업이죠. 자, 시장에서 점유율 1위 기업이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제 수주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고요. 자, 이에 따라서 매출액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LG에너지솔루션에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이 동사의 경우에도 수주가 비례하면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차트 보시면 지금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기 때문에 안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선점을 하고 주목을 해야 될 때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뭐 금양, 하이드로 리튬 이런 종목들도 결국에 과거에서 이렇게 10%, 20% 오를 때 남들이 관심 없었던 시절이 분명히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은 항상 이렇게 바닥권에서 수배, 수십 배 급등하고 나서야 그때부터 주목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당연한 얘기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는 사람보다 당연히 저점에서 매수하는 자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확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런 것들 못 잡으셨다면 지금 이 종목 들어가도 될까라고 고민하실 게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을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 종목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이 우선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7205-2725번으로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반드시 참여하셔서 2023년에는 꼭 수익 극대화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주식은 타이밍입니다. 이 타이밍을 놓치게 돼서 이 종목이 나중에 또 수배 수십 배 급등을 하게 되면 그때는 또 늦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